안녕하세요, 이태호팀장입니다. 요즘에 탁송 문의가 좀 많이 <laughs> 들어요. 이번에도 이제 차도 안 보셨는데 현금으로 입금해 주시고 저 믿고 이제 구매하신다고 요즘 연식 17년식에 키로 주행거리 짧은 차량으로 좀 저렴하게 나온 차량으로 찾아달라고 이렇게 의뢰를 하셨고, 상세하게 이제 사진이나 카카오톡으로 상담해드리고 사진이나 이거 다 보내드리고, 17년식 지금 16년 등록 17년식 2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에요. 무사고 차량이고, 그리고 또 이 고객님이 원하시는 게 완전 풀옵션을 찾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따 뭐 차량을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드릴 건데, 썬루프에 뭐 통풍 시트, 그다음에 블랙박스 뭐 기본이고요. 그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뭐 올인원 내비게이션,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이고요. 이렇게 사진 보내드리고 제가 이렇게 차량을 추천해드렸는데 믿고 흔쾌히 너무 너무 괜찮은 차 같다고 저한테 믿고 이제 구매하신다고 해서 송금해 주셔서 지금 오늘 이제 입금을 다 받고 지금 차량을 또 이제 서울 구로동 고객님이세요. 그래서 서울 구로동으로 차량을 지금 가져다 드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실내를 한번 보시면은 타이어도 다 새 거고 17년식이니까요. 뒤에도 한번 다 찍어주세요. 키도 스마트 키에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돌리면은 빨간색 들어오면 이게 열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돌려서 이제 파란불이 들어오면은 통풍 시트예요. 그리고 보조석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겨울 차량이니까 이제 열선 시트 틀다가 여름 되면은 이제 통풍 시트 틀어놓고 하면 의자가 엄청 시원해요. 통풍 시트 해놓으면은. 그리고 기본적인 뭐 다 들어가 있는 거고, 지금 정비나 이런 건 전부 다 봤는데 전혀 문제 없는 차량이고, 지금 키로수도 2만 킬로에 이렇게 썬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이렇게 뭐 국내 차들 중에서 소형 SUV 찾으신 분들이 이제 제일 많이 찾으신 차량이 이거 티볼리 차량인데, 티볼리 평균 시세가 1,000만원 중반대에서 이제 후반대까지 이렇게 형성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전국 매장에도 나와 있는 차들이 많이 있고요. 근데 주행거리가 조금 올라가고 연식이 조금 떨어지는 티볼리들은 뭐 1,000만원 초반대도 나오긴 하는데, 조금 이제 주행거리 짧고 연식 좋은 뭐 이런 차들, 16년식, 17년식 이런 차들 보시면 거의 1,000만원 중후반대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티볼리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은 좋은 차량으로 좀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구로동으로 그 고객님 만나뵈러 갈 건데요. 가서 또 다시 영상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를 지금 두 대를 이제 갈 때 타고 갈겨서 두 대 끌고 왔는데 지금 손님 기다리고 있어요. 아직 안 나오셔가지고 일단 손님 오시면은 다시 이어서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네.
네네.
차 저기 막혀 있더라고요.
네네네. 아, 예.
지금 블랙박스 장치가 2채널로 다 돼 있어요.
예.
앞뒤로. 하이패스 룸미러 다 들어가 있고. 근데 카톡으로 사진으로 보시고 바로 가신 거죠?
네.
제 거 페이스북 보셨나요?
예.
유튜브?
페이스북.
페이스북 보셨어요?
예.
페이스북 하시는구나.
네.
근데 지금 여기가 구로동이죠?
네네.
구로동 사시는 이제 고객님이신데 제 거 영상 보시고 사진으로만 <laughs> 차량 소개받으시고 바로 그냥 믿고 송금해 주셔가지고 제가 직접 이제 차를 가지고 오게 된 거고요. 너무 하여튼 믿고 이렇게 <laughs> 구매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가지고 저희 근처에 차 구매하시고 이런 분 있으면은 소개 많이 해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중고차나라 최고 고맙습니다.
중고차나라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